와, 진짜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네요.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이 10월 13일에, 작년 10월 13일에 올리고 오늘 이렇게 2022년이 된 1월 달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 이유는 제가 입시 관련해가지고 좀 바빠가지고 덕질을 아예 손을 놓고 완전 현생에만 집중해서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유튜브도 잠깐 잊어진 건 아니고 잠깐 촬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해야 할 일을 전부 마무리하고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어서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고, 진짜 이번 2021은 진짜 거의 못 봤어요. 연말에 가요대전, 가요대축제 이런 것들만 보고 완전 덕질을 손을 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앨범 깡도 못해서 나중에라도 오프를 가서 뜯을 생각이고, 그 전에 이게 한 2개월 전에 온 택배들이에요. 이거를 먼저 뜯고 오늘 바로 이 제가 엄청 기대하던 상자가 왔거든요. <laughs> 이 택배가 왔는데 이거는 좀 이따 뜯어보고, 진짜 저 이거 받고 2개월 동안 안 뜯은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이거 뭔지 아시죠? 비욘드 라이브 티켓. 티켓 맞나? 아무튼 이거 진짜 옛날에 산 건데 이제 뜯네요. 먼저 이 중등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 칼도 진짜 오랜만이다. 사실 제가 뭘 샀는지도 이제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옛날에 사가지고. 과연 이게 뭘까? 아, 이거 그거네. 슬로우 애시드. <laughs> 와, 진짜 옛날 거다. 짠. 와, 진짜 이거 언제적 포카죠, 여러분? <laughs> 저는 재현이랑 쟈니를 같이 분철 탔고, 진짜 이번 거 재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이거 트위터에서 봤는데 실물을 이제 보다니. <laughs> 와, 진짜 제 완전 현생을 살았구나. 이렇게 재현이랑 쟈니 실내 포카가 왔고, 그 다음 이거 뜯어볼게요. 2022년에 이거 뜯는 사람 나밖에 없지 않나? 사실 이거 구성 기억도 안 나서. 어머, 너무 예쁜데? 어머, 와, 대박. 와, 이런 구성이었구나. 이건 일단 티켓.
예쁘다. 역시 재민이. 와, 진짜 드림 너무 예쁘다. 이예찬 너무 예쁜데? 왜 이렇게 예뻐 애들 다. <gasps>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것은 포카. 좀 이따 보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잘생긴 재민이를 이제 보다니. 와, 역시 사진은 크게 봐야 돼. 이건 뭘까요? 이게 뭘까요? 티켓 이렇게 꼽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거 아시는 분은 <laughs> 댓글 남겨주실 수 있나요? 여기 뭐 꼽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티켓 꼽는 것 같긴 한데 사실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티켓 꽂아서 여기 세우는 건가? 아무튼 이제 중요한 포카. 사실 이거 사려고 샀던 것 같은데 이거는 스티커인가요? <laughs> 귀엽다. 무문봉. 이거 진짜 돈가스 망치 같이 생긴. 그리고 NCT 드림, Hot Summer Dream 이렇게 스티커 같은 애들 있고. 와, 재민이 포카 너무 예쁜걸? 아, 제가 이번에 2021 포카를 봤는데 재민이가 셀카 찍는 실력이 늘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것도 진짜 예쁜데 2021 포카가 레전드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2개월 전 우편을 뜯어봤고, 그 다음 택배는 제가 진짜 이 택배를 받기 위해 너무 기다리던 택배인데요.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바로 영앤드 스토어의 30 바인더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좋은 기회로 영앤드 스토어에서 제품 제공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 일단 먼저 이런 제품 안내사항이랑 교환 및 환불 안내사항 같은 것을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이것을 한 번씩 잘 읽어보시고, 포장이 너무 예쁘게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꺼내주었고, 일단 하나씩 보자면 이렇게 맛있는 젤리도 덤으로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젤리 러버로서 이런 소소한 하나하나에 감동을 많이 받는 편인데 이거는 영상 끝나고 편집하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투명 바인더랑 글리터 바인더 이렇게 총 두 제품을 받아서 리뷰를 하게 되었고, 속지랑 스티커 그리고 키링, 슬리브 이렇게 보내주셨고, 일단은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이 투명 바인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노란색으로 선택을 해서 노란색 바인더를 보내주셨는데요. 이렇게 되게 예쁜 노란색입니다. 앞에 표지는 이렇게 뺄 수 있듯이 여기 앞에를 직접 표구하셔서 예쁘게 바인더 표지를 꾸미실 수도 있는 그런 바인더고, 이렇게 30 바인더랑 그 다음은 속지. 기본으로 속지는 10개가 이렇게 오는데 진짜 놀랬던 부분이 전혀 기스나 찍힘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예전에 30 바인더를 직접 구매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래도 살짝의 찍힘이랑 기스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거는 이 속지 재질 특성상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영앤드스토어 속지는 진짜 깔끔해요. 이게 한 장만 이렇게 깔끔한 것도 아니고 전부 다 이렇게 깔끔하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샀던 30 바인더랑 비교를 하면 이거 구멍을 제가 직접 힘들게 뚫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직접 다 뚫려서 와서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진짜 하자가 하나도 없 깔끔한 속지라서 진짜 너무 놀랬어요. 이거를 일단 끼워볼게요. 이렇게 끼울 수 있고 이렇게 한 장씩 넘기면 됩니다. 그 다음 기본 구성에는 이런 키링이 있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구성이 너무 혜자인 것 같아요. 진짜 협찬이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30 바인더를 사면 이런 키링을 주는 스토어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샀던 곳은 항상 키링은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키링도 제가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노란색 바인더를 샀기 때문에 이 노란색 키링을 선택했고 이렇게 달아주고 왔고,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하트랑 이 곰돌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무리 협찬이라고 해도 이거를 봐주시는 분들을 생각해서 진짜 완전 현실적으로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게 맞나? 아무튼 진짜 제 있는 속마음을 다 말하려고 했는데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예쁜데? 키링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선택할 순 없지만 랜덤으로 이렇게 한 장씩 넣어주고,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런 슬리브도 줍니다. 10장. 제가 지금 슬리브가 마침 다 떨어졌는데 이 제미니 포카를 여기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슬리브 같은 경우는 지금 포카를 넣어보니까 제가 예전에 사용하는 슬리브보다는 조금 얇은 재질인 것 같아요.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슬리브거든요. 이건 약간 지퍼백 느낌이 난다면 얘는 약간 OPP 느낌이 나는데 OPP보다 조금 진화한 버전? 조금 다르긴 하죠, 확실히. 얘가 조금 불투명하고 얘는 그래도 투명하긴 투명합니다. 근데 포카는 둘 다 보호는 잘 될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재민이를 슬리브에 넣어줬고 구성을 정리해보자면 슬리브 10장, confetti 스티커, 바인더, 속지 10장, 키링까지. 그 다음 글리터 바인더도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두 번째로 선택한 글리터 바인더고, 와, 저는 개인적으로 글리터 바인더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해보면 이런 차이가 있죠? 글리터가 있고 없고. 이게 재질이 다른 30 바인더보다 훨씬 단단하고 흐물거리지가 않아요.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바인더는 조금 흐물거린다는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약간 여기가 이렇게 단단하게 이 모양을 잡지 못하고 이렇게 약간 찌그러지는 이런 바인더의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얘는 진짜 튼튼한 것 같아요. <laughs> 완전 딱 자기 모양을 잡고 있는데? 근데 이 부분이 국산 바인더라서 견고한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30 바인더의 단점인 흐물거림을 보완을 했다고 해요. 그 부분에 진짜 만족이 되고 이것도 속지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10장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전부 다 찍힘이 하나 없는 이렇게 깔끔한 속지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속지를 끼워주었고 제가 선택한 색상이 그냥 검정이 아니라 매트 블랙이었나? 정확한 거는 여기 자막으로 달도록 할게요. 어떤 그런 다른 블랙이어서 얘는 아까 노란색과 다르게 이런 광이 없는 매트 색깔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저는 이 글리터 바인더가 매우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키링을 달아줄 건데 저는 흰색 키링을 선택해서 이런 흰색 키링이 왔고 이렇게 얘도 키링을 꽂아주고 왔고 키링 모양은 다 같은 이런 하트의 곰돌이고 색깔이 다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슬리브 10장 그리고 스티커는 이 스티커가 왔습니다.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딱 내 취향인데? 이렇게 두 바인더를 뜯어봤고 아까 뜯은 포카를 한번 넣어줘봤습니다. 되게 깔끔하죠, 진짜. 이렇게 해도 빛 반사해도 찍힘이 하나 없어가지고 진짜 깔끔하게 포카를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속지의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OPP나 슬리브를 끼우고도 여기에 충분히 여유롭게 들어갈 속지 크기라서 진짜 포카 보호에는 진짜 짱일 것 같아요. 이렇게 영앤드스토어 30 바인더를 개봉을 해봤고 진짜 이거는 제가 협찬이 아니더라도 제 사비를 주고 구매해도 진짜 만족스러웠을 것 같은 구성인 것 같아요. 진짜 구성이 완전 알차고 영앤드스토어에 대해 제가 몇 말씀 조금 드리자면 클리어 타입이랑 글리터 타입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색깔도 파스텔 톤으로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 이 부분은 제가 여기 자막으로 어떤 컬러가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고 키링 같은 것도 직접 색깔을 선택해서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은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아까도 계속 언급했듯이 속지가 진짜 찍힘 하나 없는 깔끔하고 투명한 속지여서 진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구멍이 뚫렸다는 점, 그 부분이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영앤드스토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하여 이벤트도 준비해주셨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는 안에 넣을 수 있는 속지를 10장 추가로 제공해주는 부분이라고 해요. 원래 10장을 주시는데 거기다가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총 20장이 발송이 되는 겁니다. 구독자 인증하는 방법은 구매하면서 배송 메시지란에 정피치님 구독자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영앤드스토어에서 확인하고 속지 10장을 더 준다고 해요. 기존 10장으로는 솔직히 포카를 담기 조금 아쉽잖아요. 양도 적고. 그런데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주셔서 총 20장이나 담을 수 있는 부분에서 영앤드스토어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시간이 남으면 표지도 꾸미면서 표구도 하고 제 일상을 잠시 얘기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놈의 현생도 아닌 혐생, 진짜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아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2개월 만에 영상을 촬영하는 건데 입시가 끝났다고 해도 앞으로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되게 바쁠 것 같단 말이에요. 지금보다 더 바쁠 수도 있고 덜 바쁠 수도 있는데 기존에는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영상 올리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게 잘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공지를 드립니다. 일단 제 유튜브를 구독하고 항상 봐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유튜브를 그만한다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이 될지 한 달에 한 번이 될지 3개월에 한 번이 될지 6개월에 한 번이 될지 이렇게 영상을 언제 올릴지를 잘 모르겠어요. 현생이 조금 중요한 시기라서 이 부분에 대해 공지를 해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제가 시간 될 때 영앤드스토어 바인더로 축구를 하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 구독자 이벤트 관련은 설명에 한 번 더 작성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